네, 아침입니다. 아침에 물을 들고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. 골목을 통해서 가면 빠릅니다. <laughs>
서준.
네.
아마 오늘부터 여러분이 본격적으로 심화 일기 적으러
무대 조명 수업에 왔습니다. 오! 오!
안 돼요.
오!
안 돼요.
오, 신고, 신고. 유튜브 박제.
맛있다.
서준아, 영상 못 쓰게 만들어도 되냐? 준호가 왜 대통령 무릎 꿇었냐?
Crazy, right? Two grown men talking to the wall, wall talking back. It's a mess. But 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시험 할 때는 확실히 양중이 좋아. 그래서 걸 때 최대한 천천히 걸고. 근데 항상 이 정도 주면 놓고 내려야 놓으면 조금 내려가. 셔터를 잡는 거야. 맞추고 위에 거 맞추고 이렇게. 자, 됐다 그러면 끝. 해놨다가 오케이 그러면 풀고 풀고. ABC 영어 생각하여 A 정답 지속적으로 조금 상황에 표현 있는가?
어.
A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빠이빠이.